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태선의 시애틀 리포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한국의 정가가 추미애라고 하는 법무장관으로 인해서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정치인이 이토록 자신의 문제를 철저히 부정하며 한국 사회를 둘로 분열시키는 사람을 일찍이 찾아보기 힘든 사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추미애의 아들 병역비리 논란을 바라보는 여러분은 작금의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어떤 이들은 발끈하며 저 뻔뻔하고 발칙한 추미애를 당장 형조판서의 관직에서 끌어내리고 싶은 심정이지 않겠습니까? 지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으로 닥달하는 저들의 행태를 더 이상은 보고 싶지 않은 그런 우라가 가슴 깊숙한 곳으로부터 치밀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왜들 저래? 너무 오버하네. 자식 가진 엄마가 다 그런 거지. 그 정도 권력이 있으면은 나라도 그랬겠다. 야당이 판세를 만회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반전카드를 쥔 것이겠지 하면서 이 상황을 어떤 정치적 공격으로 치부하는 시니컬한 시각으로 바라다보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 승인 책임자, 부대 책임자가 국민일보와 인터뷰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내가 승인을 했다, 결정했다. 누구로부터도 어떤 압력도 없었다. 근데 뭘 더 이걸 따지겠다는 건지. 저는 이런 식의 터무니없는 정치 공작이 계속되는 것은 추미애 장관과 그 가족을 괴롭히는 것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군대 보낸 모든 국민들을, 그 어머니들을 괴롭히는 겁니다.
아닌 게 아니라 추미애 측에서도 억울한 모양새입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그 정도의 권력으로 내 새끼 아프다는데 가만히 있을 엄마가 어디 있다고 이 난리를 치면서 야당 의원이라고 하는 것들은 눈부라리면서 뒤에는 이때다 법법 따지면서 지들은 뭐 깨끗한 척 이렇게 전 국민을 선동하며 들고 일어나는지 그저 분하고 괘씸하다는 생각밖에는 없다라고 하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아들 수사 건하고 관련이 있는 거 아닙니까? 차관으로 발령난 게.
추 장관이 발끈했고 감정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소설을 쓰시나?
소설을 쓰고 있네. 우리 소설가입니까? 국회의원들이?
질문도 질문 같은 질문을 하세요.
아, 질문 못합니까?
지금 한국 사회에서는 바야흐로 갑과 을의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하지 말랬지?
말만 갑이지 이거 완전히 반대가 됐다니까요.
오죽했으면 그랬겠어요. 오죽 사람을 못 살게 굴면 그랬겠냐고요. 그래, 해보자.
존중받지 못하고 억압되어 살아가던 을이 인권을 주장하고 나선 거지요. 하지만 전통적으로 한국 사회는 갑과 을의 서열이 언제나 존재했고 사람들은 갑의 위치에 오르기 위해서 모두가 안간힘을 썼고 살아왔습니다. 일단 한번 갑의 반열에 오르기만 하면 사람들은 알아서 갑과 을의 관계에 순응하면서 한쪽에서는 군림하고 또 다른 쪽에서는 복종하는 관계로 그렇게 알면서 살아온 것이지요. 언젠가 저는 상담가 윤리 강령에 대한 교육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한 가지 사례가 주어졌습니다. 어느 조그만 시골 마을에 땔감 나무를 만들어 파는 나무꾼이 자신의 상담가에게 나무를 팔게 되었습니다. 물론 표면상으로 상담가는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고 거래가 끝난 통상적인 거래로 법적으로는 아무런 하자가 없어 보였지요. 교육에 참석한 상담가들은 한 시간이 넘도록 그 열띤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도대체 그들 사이에서는 해서는 안 될 윤리적 금기사항은 무엇이었을까? 우리는 한국적 문화 속에서 원칙과 공정성을 강조하기보다는 그때그때 개인의 사적 관계에 의한 친밀감에 더욱 의존하다가 보니 일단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서로에게 당장 주고받는 것에 관심이 있을 뿐 그것이 사후에 어떤 부작용으로 작용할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문제로 미뤄놓는 그러한 습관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공정사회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사회적 계약이 바로 보편적 인권과 평등의 원리를 존중하며 권한의 남용을 예방하는 그런 윤리 강령입니다. 물론 이것이 헌법으로 규정하는 법적 구속력은 없다 할지라도 그 사회의 공정성을 판단하는 인간 양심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에 사회 구성원 모두가 법 이전에 양심적으로 자율적으로 지켜야 하는 행동의 규범으로 자리 잡아야 하는 것이죠. 선진사회에서 공직사회라든가 또는 공인으로서의 살아가면서 반드시 규칙으로 생각하는, 영어로는 conflict of interest, 이해의 충돌, 보이지 않는 갑의 권위에 의해서 을이 위축당하면서 불평등한 관계에 놓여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매우 중요시 여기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은 몇 달 전 공수처법과 검경수사권 조정법 시행에 관련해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말처럼 세부 사항을 조정하는 일이 더 힘든 일일 수 있다. 그러면서 민주주의에서 권력의 주체인 국민을 위해서 권력 기관 간 민주주의의 원리가 구현돼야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며, 그럼에도 기득권이 돼 있는 현실을 바꾼다는 것이 참 어렵다고 토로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당연히 자신의 칼날을 겨누고 있는 윤석열 검찰을 빗대어 말하는 것쯤은 삼척 동자도 다 알고 있죠. 검찰을 와해시키는 일이 얼마나 어렵고 만만치 않은지 자신들의 측근에게 매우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검찰개혁을 처리해 나가라는 당부이겠죠. 이렇듯 디테일의 악마를 경계했던 문 대통령이 자신의 측근들의 디테일한 부정부패를 간파하지 못했던 거죠. 지금까지 이 정부 들어서 우리는 얼마나 숱한 정부 각료들의 사생활에서 이 정부의 말과 행동이 다른 반칙과 부패의 모습들을 바라다 보았습니까? 디테일에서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는 공정과 정의는 바로 한국 사회에 횡행하는 갑과 을이라고 하는 정서적 불평등으로 인한 억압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디테일한 국민의 사생활에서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부 들어서 베일에 가려져 있던 그들의 자녀 특혜에 대한 민낯을 바라다 보면서 도대체 그들이 말하는 공정한 사회란 과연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전에 보수 정권과는 궤를 달리하는 정책으로 공정과 정의를 지금 실현하고 있는지요. 그들이 지금 한다는 것이 고작 있는 자의 돈을 빼앗아 없는 자에게 골고루 나누어줘서 없는 자들로 하여금 상대적 박탈감에서 모면할 수 있게 해주고 그렇게 하고 싶은 것이 바로 그 숨은 취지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것이 문재인식 공정한 사회의 건설이라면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바꾸겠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여주듯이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나 러시아, 중국 등의 인민 평등 등을 주창하는 사회에서 권력층의 지독한 갑질과 부정부패는 지들의 당연한 권리로 생각하는 이 위선의 정부 시스템을 우리 한국민들은 이제라도 제대로 알아차리고 오늘 운동권 세력들이 보여주고 있는 소화병적 비현실적 이념에서 깨어나야 할 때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좌파 정권의 민낯을 낱낱이 알 수 있게 해주었던 3인방, 아빠 찬스의 조국, 정의연대의 윤미향, 그리고 엄마 찬스로 부각된 이번 추미애, 사실 한국 사회에 만연했던 백과 연줄에 의한 청탁과 외압은 죄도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권력과 금권을 가지려 노력했지요. 그러나 이 정권이 한국 사회의 금기시했던 그런 영역을 건들면서 그것을 적폐로 몰아 권력을 쾌착했음에도 불구하고 내로남불, 자신들은 더욱 견고하게 권력의 단맛을 즐기며 살아왔던 실체를 들키면서 국민들의 원성이 그만큼 더 거세지고 있는 것이지요. 오죽하면 한때는 그들의 팬이었던 어느 기생충을 연구하는 박사까지도 그들을 기생충보다도 더한 벌레로 규정하면서 비난의 대열에 동참하겠습니까? 저는 조그만 시골의 상담가와 클라이언트인 나무꾼과의 상거래에 대한 예를 통해서 자칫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려 했던 좋은 사이에 인심 좋은 거래로 받아들일 뻔했던 상황 속에서 보이지 않는 힘의 원리가 상대적으로 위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는 일종의 압력과 부담으로 작용했을 거라는 인간의 심리를 발견하면서 앞으로의 우리 한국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바로 이런 부분에서의 자각과 변화의 노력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놀라운 경제발전과 인문학의 급성장 속에서 대한민국이 여전히 그 시대에 걸맞지 않은 심리 속에서 불행감을 느끼고 사는 까닭은 바로 서로가 서로를 불신하며 직업과 학벌에 의존하는 전근대적 사고에서 탈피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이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